창종현 17회. 올려. 내 손 바깥쪽으로 잡아. 내 손, 아니 너무 내 손 붙여. 호흡 들여 마셔. 내려. 여기 빼. 올려. 둘. 제대로. 셋. 여기 여기. 여기가 가운데야. 넷.
야, 돌리지 마.
호흡 들여 마셔. 다섯. 여섯. 일곱. 균형 잡아. 여덟. 아홉. 열.
아.
좋아. 그 다음 일시정지. 내려. 올려. 호흡 들여 마셔. 하나. 들여 마셔. 올려. 셋. 넷. 천천히 내리는 거야. 다섯.
무릎 꿇고 일단은 1단계도 아니야.
팔 힘줘. 다섯. 올려, 올려.
이렇게 들어주고 빼고
일곱. 여덟.
둘, 더 내려가야 돼.
아홉.
셋, 넷,
마지막 열.
다섯, 여섯.
하나. 그 다음 여기가 중앙, 여기 가슴이야. 올려. 올려. 둘. 힘줘. 올려.
미쳤다. 팔굽혀펴기 하라는
셋.
어? 하나 빠졌는데? 아, 뺀 거구나.
넷.
빠진 게 아니라.
천천히 내려. 올려, 올려. 다섯. 균형 잡으세요. 여섯. 일곱. 천천히. 더 힘줘. 여덟. 아홉. 열. 힘. 끝. 그렇지. 좀만 이 손 옆으로 조금만 더. 됐어. 이쪽으로. 오케이. 고. 천천히. 하나, 올려. 둘. 올려. 셋. 호. 내려. 호흡 들여 마시고 올려. 오른 왼손 힘 더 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손을 더 내려주세요. 여덟.
아홉, 열. 끝. 눌러. 오케이. 엉덩이 들어. 올려. 힘내. 내려. 열로 내려. 열로, 열로. 둘, 셋,
나 7개 다 했는데.
넷,
했구나.
8개 했어.
6개 했구나.
다섯.
그럼 7개 해야지.
그대로 있어.
6개 했다.
뭐하니?
16개 16개 했어.
다섯, 일곱. 네가 올려.
죽는다.
여덟. 균형 잡아.
아니, 목에 밀어내.
아홉. 균형 잡아. 열로, 열로.
해.
열. 힘줘. 힘. 균형 잡아. 끝.
그냥 놔둬.
눌러.
너무 짧아.
손 바깥으로 잡으세요.
이번엔 너무
그렇지. 딱 양쪽 딱 맞춰야 돼. 여기. 열로. 하나.
당연히 무릎 대고 해야겠지?
올려. 둘.
아,
올려. 셋. 엉덩이 들어. 그렇지. 더 올려. 균형 잡아. 다섯. 손 움직이지 마. 여기, 이거 봐봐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섯. 올려. 일곱.
사람이 점점 늘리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올려. 열둘. 열셋. 끝. 그 다음.
짱남자, 짱남자.
눌러. 엉덩이 들어. 하나. 올려. 둘. 올려. 셋.
손 떼고 하는 게 좋은 거야.
넷.
손 떼고 하는 게 무릎 떼고는 못 해.
다섯. 여섯. 일곱. 더 내려. 열로 내려세요. 일곱. 열. 이야. 한 번 더. 너무 벌리지 마. 됐어. 잡아. 눌러. 하나. 올려. 둘. 균형 잡아. 자기가 알아서. 셋. 엉덩이 들어. 넷. 그래야 이거 가슴이 나오지. 다섯. 균형 잡아. 가운데로 열로 와, 열로. 여섯. 이상한 데로 가잖아. 일곱. 여덟. 이상한 데로 가잖아. 이거 봐봐. 열로 내려. 아홉. 열로 가지잖아. 여기, 여기, 여기. 손, 아니, 너 들고 있어봐. 그냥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 야! 이거 봐봐. 내가 손 놓는다. 들고 있어봐. 균형 잡아.
어우.
이걸 느껴. 이게 중앙이라는 거야. 알아? 열. 이 자리로. 11. 힘줘. 12. 마지막. 가운데, 가운데.
둘, 셋.
끝.
아니, 또.
아니, 바깥쪽.
아, 팔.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들어. 발 당겨. 오른발 당겨. 계속 내려. 엉덩이 더 들어. 일곱. 힘 좋네. 여덟, 아홉. 야, 균형 잡아. 열. 이거 더 내려가, 이거. 올려, 올려, 올려. 열하나. 천천히 내려지. 올려. 12. 엉덩이 들어. 13. 내가 올려주잖아. 14. 내가 올려주잖아. 15. 16. 내가 올려주지. 야, 잡어. 17. 꽉 잡어. 18. 됐어. 끝.
어우,
넌 더 안쪽으로, 안쪽으로.
다른데?
하나. 올려. 둘. 엉덩이 들어. 셋. 균형 잡아. 넷.
왼쪽은 이거, 왼쪽은 이거.
다섯. 뭐가?
왜 이거 달라요?
뭐가 달라? 다섯. 된다. 아, 2kg는 똑같아. 키로수는. 다섯. 잠깐만, 그대로 있어봐.
왼쪽 더 늘려야 돼요.
힘줘.
오, 갑자기 가벼워버리.
다섯. 일곱. 더 내려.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하나. 둘. 셋.
팔 핀다.
끝. 오케이. 엉덩이 들어. 잡아. 옆으로 잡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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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옆으로. 더 벌려, 더 벌려. 됐어.
어우,
여기 내려. 하나. 올려. 둘. 올려. 셋. 넷. 다섯. 여섯. 균형 잘 잡아. 일곱.
이쪽이 힘이 세서 그래.
자,
여덟. 왼손이 약해갖고 왼쪽이 많이 내려가는 거야, 지금.
아, 그래요?
아홉.
뭐, 잠깐만.
이쪽으로, 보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 팔. 아, 왼팔, 왼팔.
열. 왼손이 너무 약해.
아, 왼팔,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열하나.
저 왼팔.
이쪽으로 어깨 좀 가. 어깨. 열둘.
아, 저 그냥.
열둘.
아니, 똑바로 하면 안 돼요, 그냥?
아니, 그 네 옆으로 되잖아.
아니, 이손 떼요, 이손 떼봐요.
지금 빠져버린다니까. 그래, 안 그래? 옆에서 봤을 때.
아니, 아까 맨 처음처럼 해주세요.
둘.
그게 훨씬 더
이걸 옆으로 틀어. 셋. 마지막 넷. 자, 둘. 올려.
네.
셋. 올려. 빼.
아, 이 손이 되냐?
넷. 균형 잡아. 이쪽으로 가지잖아. 이쪽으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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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
야, 뭐 하는 거야?
이쪽으로 가지잖아. 열로, 열로.
뭐 하는 거야?
네.
아, 나 힘들어, 안 해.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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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웃지 마.
아, 준비인데 저번에.
다섯. 힘 들어. 일곱. 여덟.
준비, 아니, 키야.
아홉.
준비, 시.
웃으면 안 돼요.
내가 할게. 내가 준비 시작 내가 할 거야.
마지막 열.
준비, 시작.
양쪽 잡아. 그렇게 보조해 주는 거야. 오케이. 좀 가운데로 여기, 여기. 하나, 둘,
비켜주세요.
셋. 더 내려가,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올려. 넷,
뭐 진짜.
넷, 다섯, 여섯. 더 내려. 일곱. 더 내려야 돼. 여덟. 더 내려.
집에 가고 싶어.
빼. 빼. 아홉. 열. 준비 마지막 하나. 일어나. 니 거도 커. 니 거도 위에서 보면.